드로즈는요, 아마 이제 아유 춥더라고요. 확실히 십일월 되니까요.
예. 음.
허벅지 시려워하는 우리 남편이 위해서 여기가 조금 더 길어져서요.
아, 허벅지. 예.
여기가 굉장히 따뜻해서, 근데 또 남자들은 내의는 또 안 입으려고 하잖아요.
음. 예.
그런 남자들한테 한번 입혀보세요.
음. 예.
따뜻하고 그리고 부들부들하고요.
그렇죠.
아마 롱드로즈 오늘 반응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근데 또 seamless잖아.
아, 심리스죠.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롱 드로즈는 오늘 고객님 봉제선을 최소한 seamless.
고와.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아, 위아래로 늘어나고 옆으로도 늘어나고.
아이고.
아, 옆면으로 봉제선이 없어요. 중요 부위고 옆쪽 라인도 봉제선이 없습니다.
네. 아이고.
쫙쫙쫙 늘어나, 이렇게 늘어나요. 아, 이게 팬티인데 솔직히 팬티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네.
이렇게 잘 늘어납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입으시냐면 그냥 이제 드로즈 위에 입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 입으시는 거예요.
네. 음.
속옷입니다. 그냥 드로즈입니다. 긴 드로즈, 롱 드로즈를 딱 이렇게 걸쳤을 때, 야, 이 느낌.
<laughs> 아, 그렇게 입는 거예요?
이게 허, 무릎 위쪽에서 허벅지 절반까지 이렇게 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감싸주니까 운동하실 때 이 정도 막 이렇게, 특히 이제 살집이 있으신 분들 이게 일반 드로즈가 좀 말라, 말려 올라오는 부분도 계신데 딱 이제 허벅지 라인 이렇게 잡아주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보온 효과가 있잖아요.
응. 네.
이게 허벅지가 따셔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롱 드로즈로. 아, 뒤에도 한번 대볼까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그럼 <laughs> 뒤에도, 아니 뒤에도 대봐야죠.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길이가 넉넉, <laughs> 아닌 것 같다고요.
예. 이렇게 앉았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 느낌. 엉덩이 딱 허벅지 여기까지 길이가.
허벅지 엄청 따뜻해요.
예.
롱 드로즈 타입은요, 사실 이 가을 겨울 시즌에나 보실 수 있고요.
예.
심리스는, seamless 라인은요, 깔깔거리는 게 거의 없어요.
음.
남자들은 왜 특히 홀딱 벗고 자는 우리 남편 있으면 seamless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예. 강력 추천.
네.
아, 따뜻하고 길고 부드럽고.
부드럽고.
자, 오늘 그리고 주인공은 이제 코드골드 패키지인데 이게 드로즈가 열두 장에 갑니다.
네.
롱 드로즈는 일곱 장에 갑니다. 트렁크 좋아하세요? 트렁크는 여덟 장에 갑니다. 가격은 세 가지 패키지 모두 다 동일하니까 모바일 앱 쪽으로 주문해 주시는 게 가장 저렴하고요.